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어 단어 이십 개를 단 오 분 만에 오늘은 그 예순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. 네, 천이백오십일 번부터 천이백육십 번까지의 단어입니다. 네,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외워볼 단어 열 가지는요, 다음과 같습니다. Equipment, former, indicate, input, linkage, misunderstand, odd, outer, plug, reasonable. 자, 이 단어를 열 개를 가지고 아저씨와 함께 어떻게 스토리를 만들면 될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equipment가 있었잖아요. 자, equipment, 그 다음에 equipment 기 장비지. 장비에는 뭐가 indicate, 나타냈다, 표시됐다. 그리고 거기에는 odd, 이상하게 홀수 번호만 다 표시가 돼 있다 이 말이에요. 그 기계에, 자, 왼쪽에 뭐가 있었지? input, 뭔가 입력하는 게 있었잖아. 그리고 outer, 밖으로 뭔가 결과물이 나온다. 그리고 이 사람은 플러그를 어떻게 했다고? Linkage 하려고 했다. 코드를, 플러그를 연결하려고 했어. 그런데 misunderstand, 뭔가 오해하고 잘못 해석했는데 그래도 reasonable, 이성적으로 또 논리적으로 뭔가 그럴 만한 사유가 있겠지 하고 생각해서 그대로 했다. 그건 former, 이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다 하는 말입니다. 자, 오늘 어, 아저씨하고 함께 외운 이 열 가지 단어 뒤에 나오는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면서 다 외워졌는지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
Equipment. Former. Indicate. Input. Linkage. Misunderstand. Odd. Outer. Plug. Reasonable.